네, 안녕하세요. 토니볼. 네, 12월 12일 월요일, 네, 느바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12.12, 네, 뭐 이런 좀 역사적인 또 날이네요. 네, 네, 뭐 그냥 한번 해본 소리고요. 네, 오늘은 12월 11일인데 리뷰를 간단히 하고 내일 월요일 경기는 또 새벽부터 있잖아요. 네, 한 4경기 정도 추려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대시보드를 조금은 좀 변형을 했습니다. 제가 과거에는 이제 토니볼 느바를 영상을 많이 찍을 때는 그냥 영상 찍는 시간 베이스로 모든 걸 다 이렇게 픽스를 했었었는데, 요새는 제가 대시보드 중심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이렇게 난리가 날 때가 있어요. 라인업들이. 네, 그때 제가 뭐 매일매일은 이렇게 못 바꾸더라도, 네, 가끔씩 이슈가 있을 때 이렇게 좀 생각나면 또 들어가서 좀 바꾸고, 좀 이렇게 좀 수정값을 좀 이렇게 좀 반영을 하고 뭐 이러기 위해서 이렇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시보드 최종 업데이트 시간은, 네, 제가 지금 요걸 만들고 있는 시간이 일요일 오후 5시이기 때문에, 네, 5시 이렇게 업데이트를 했다라고 이렇게 적어 놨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저기 유튜브 그 설명글에는 항상 이런 걸 적어 놓는데, 예, 잘 안 보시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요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요거를 딱 누르면 이렇게, 예, 로트와이어 라인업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로트와이어 라인업이 이렇게, 현재 시간자 베이스로 이렇게 나오니까 제가 이 부분은 이렇게, 첨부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서 라인업 현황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경기, 오늘 사실은 제가 좀 양방빵을 많이 갔습니다. 양방빵을 많이 갔는데 양방빵으로 많이 간 날 치고 정말 최악의 경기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둘 중에 하나만 다 맞았거든요. 예, 마헨보다는, 네, 이렇게 프렌 쪽으로 양방을 다 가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하나만 맞았지 이렇게 들어온 게, 예, 짝지어서 들어온 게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별로 이렇게 성적은 안 좋았는데, 언어바, 사실 뭐 언어바는 그렇게 신경 안 쓰지만 언어바는 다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네, 좀 신기한 하루였습니다. 자, 마이애미 샌안토니오 아침에 이 경기 보고서 경악을 했습니다. 예, 역시 풀 전력의 마이애미가 샌안토니오를 홈에서 이렇게 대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자, 그리고 인디애나 브루클린, 네, 요 경기 보신 분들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이 경기 거의 그냥 길거리 농구 수준이었습니다. 그냥 수비 없이, 예, 누가 누가 골 많이 넣나 뭐 이렇게 돼서 133 대 136. 그리고 참고로 브루클린은 퍼스트 유닛 다 뺐잖아요. 퍼스트 유닛 다 뺐는데도 그냥 이거는 수비가 없다 보니까 그냥 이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느바 선수들은 이게 수비를 쬐고 들어갔었을 때 이제 메이드하는 능력, 근데 이 부분이 이제 저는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수비 없이 서로 쏴봐라 라고 하면은 거의 길거리 농구, 흑형들 하는 길거리 농구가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브루클린이 네, 이 부분을 승리를 했습니다. 136대 133. 저는 약간 인디애나 승리에 브루클린 프렌 이렇게 <laughs> 이건 확실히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네, 브루클린 프렌만 들어왔고요. 자, 클리퍼스 대 워싱턴. 네, 이 부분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마지막에 이상하게 워싱턴에서 파작 들어가고 이러면서 부러졌는데 좀 아쉽습니다. 저거는요. 자, 그리고 나머지 것들 보면은 돈치치, 거의 댈러스가 거의 지금 돈치치 원맨 팀인데 돈치치의 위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알게 해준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돈치치가 빠지니까 시카고한테 29점 차이로 대패를 했고요. 저는 이거 보면서 야, 역시 챔피언십 유전자는 다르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골스가 프레는 하되 보스턴이 압도적으로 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골스가 압도적으로 이겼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덴버 유타는 뭐 덴버 사이드 들어오긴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 좋은 결과들은 또 빨랑빨랑 있고 이제 내일 경기 4경기 정도를 다뤄볼 텐데요. 뉴올리언스와 피닉스의 리벤지전을 좀 다뤄볼 거고요. 필라델피아 대 샬럿 high school basketball 팀이죠. 네, 샬럿 고교농구 팀과의 대결. 그리고 디트로이트 대 레이커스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레이커스가 항상 디트로이트 원정 가서 뭔가 이렇게 깔끔하게 이긴 적이 별로 없습니다. 네, 제 기억상 이것도 좀 살펴볼 거고, 애틀란타, 시카고, 네, 시카고 유일하게 내일 back-to-back을 치르는 팀이 시카고인데, 네, 시카고 요 경기 이렇게 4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인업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는 네, 데빈 부커가 네, GTD가 떴어요. 지난 경기에서도 큰 활약은 못했었었는데 사실 부커가 터져야 되잖아요. 부커가 터져야지 네, 피닉스가 이길 수 있는데, 햄스트링이네요. 햄스트링 쉽게 안 나을 텐데. 네, 그리고 뭐 잉그램 아웃됐고요. 나머지 선수들은 다 뜁니다. 그리고 이제 뭐 데이비스라든지 제임스, 사실 이 경기 레이커스는 동부 원정 지금 왔는데 이 경기 못 잡으면은 그 거의 무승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에런 폭스 지금 계속 GTD로 뭐 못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 봐야겠죠. 자, 필라델피아, 필라델피아 맥시 빼고는 거의 정예 멤버 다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임스 하든, 멜튼, 토바이어스 해리스, 터커, 엠비드. 그리고 여기는 샬럿은요, 지금 플럼리랑 우브레, 우브레가 거의 원투펀치 보시면 될 것 같고, 시카고는 지금 back-to-back을 치르는데 론조볼, 언제 돌아올까요? 그리고 애틀란타는 홈에서 경기를 치르지만 머레이랑 콜린스 없이 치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네, 조금은 좀 무리가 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경기인 뉴올리언스 대 피닉스. 네, 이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1차전, 네, 이거 노나먹기, 하루 쉬고 노나먹기 경기잖아요. 근데 1차전에서 마지막에 자이언이 덩크 콘테스트를 하면서 좀 이렇게 좀 신경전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야구나 농구나 저는 불문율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빠던 좀 하면 어떻습니까? 야구에서. 그리고 10대 0으로 이기다가도 11대 10으로 뒤집히는 게 야구이기도 한데, 예, 뭐 열심히 뛰고 도루 해야죠. 마찬가지로 느바의 세계에서도 저는 그 10초 안에 7점, 6점도 낳기 때문에, 예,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그냥 최선을 다해서 덩크 꽂건 뭐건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자, 좀 쓸데없는 얘기가 길었고, 뉴올리언스 지금 전승 중입니다. 지금 아마 6연승인가 7연승 중이고요. 자, 피닉스 원정길은요, 지금 2연패입니다. 네, 댈러스랑 네, 뉴올리언스 지금 서부 원정, 네, 서부 원정 돌고 있나요? 네, 뒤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맞대결은 지금 확실히 뉴올리언스가 네, 복수에 성공했어요. 네, 피닉스, 뉴올, 피닉스, 피닉스, 뉴올. 네, 1차전에서 복수에 성공을 했지만 그래도 3승 2패로 피닉스가 조금 더 앞서 있고요. 자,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에서는 두 팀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피닉스 쪽이 조금 더 좋은데, 요 경기는 뭐 데빈 부커 스코어는 빼고서 계산을 했지만 데빈 부커 출전 여부가 관건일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근데 햄스트링이다 보니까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 맞대결은요, 네, 3승 2패로 피닉스가 조금 더 앞섭니다. 자, 마지막으로 최근 5경기, 예, 뉴올리언스에게 이런 볕들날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피닉스는 네, 서부 원정을 돌고 있는 건 아니고 보스턴에서 홈에서도 한번 치렀네요. 지금 피닉스는 3연패 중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최근 5경기 정리해 보면은요, 예, 뉴올리언스 승리 사이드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경기 TBS 값 열어보면은요, 네, 요거는 두 팀 다 승리, 맞대결은 피닉스, 최근 경기는 뉴올리언스인데 1점 차이로 피닉스 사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 피닉스 2.5 프렌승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네, 필라델피아 대 네, 샬럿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라델피아는 홈에서 지금 4승을 거뒀고요. 그리고 샬럿은 원정 4연패 중입니다. 자, 맞대결 살펴보면은요. 맞대결은 네, 오, 맞대결이 샬럿이 2승이나 거뒀네요. 네, 2승을 거뒀어요. 필라를 상대로. 자, 그러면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에서는 네, 필라델피아만 승리한다 이렇게 나오고요. 맞대결은 재밌을 것 같네요. 맞대결은 저 이거 마인을 10.5 마인을 덥석 물으려고 했는데 또 이걸 보니까 또 겁이 나네요. 예, 맞대결에서는 플러스 4점 정도만 필라델피아가 앞서고 필라델피아 승리 사이드 이렇게 줍니다. 리바운드, 어시스트, 뭐가 좋죠? 야투나 3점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네, 이렇게 좋습니다. 자, 최근 5경기는 네, 필라델피아는 연패를 레이커스를 잡으면서 연패를 끊었고요. 지금 샬럿은 네, 4연패 중이고 네, 5연패 가는 길목에 서 있습니다. 자, 최근 필라델피아나 샬럿 경기는 둘 다 승리할 수 없다. 네, 이렇게 나오는데 둘 다 실점을 많이 했네요. 최근 5경기에서는. 자, 그러면은 요 경기 제가 마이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자, 필라델피아 승리, 맞대결도 필라델피아 승리. 필라델피아 점수는 10.5점, 샬럿은 마이너스 0.5점으로 11점 차이가 나는데 핸디 조건이 딱 10.5를 줬어요. 그래서 요 경기는 그냥 필라 일반승만 가도록 하고요. 자, 이제 디트로이트 대 레이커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트로이트는요, 최근에 홈에서 네, 댈러스한테 한번 이겼고 나머지는 승리가 없고요. 자, 그리고 레이커스는 지금 동부 원정 왔는데 클리블랜드, 토론토, 필라델피아한테 다 졌습니다. 네, 요 디트로이트 경기 이걸 잡아야 됩니다. 자, 맞대결은요. 맞대결은 자, 디트로이트 승리, 레이커스 승리, 레이커스 승리, 레이커스 승리. 네, 레이커스가 네, 3번 이겼고 4번 4승 1패로 성적 자체는 레이커스가 좋기는 한데 네, 득실 마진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트로이트 홈 경기력이나 레이커스 원정 경기력 둘 다 뭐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오지만 전반적인 스탯들은 레이커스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맞대결은요. 네, 그쵸. 맞대결이 레이커스가 4승 1패이긴 하지만 2점 차, 득실 마진이 2점 차밖에 안 납니다. 네, 이게 디트로이트가 잘 물고 늘어졌었어요. 제 기억에 이거 막 연장도 가고 막 이랬었던 경기들이 몇 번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야투율은 레이커스가 좋고 3점은 동일하고 자유투는 디트로이트 128대 139 EFF 수치는 이렇게 나와서 네, 레이커스가 승리는 가져갑니다. 네. 자, 그리고 최근 5경기 보면은 디트로이트는 댈러스랑 마이애미를 잡았고요. 자, 그리고 레이커스는 밀워키랑 워싱턴을 잡고 지금 3연패 중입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최근 5경기 디트로이트나 네, 레이커스나 둘 다 승리할 수 있는 경기력 아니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요거 한번 열어보면은 네, 1.5 대 7.5 딱 6점 차이가 나는데, 야, 이게 기가 막히게 핸디 조건을 기가 막히게 6.5 프렌을 줬습니다. 그래서 레이커스 일반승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애틀란타 대 시카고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이제 back-to-back을 좀 보면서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시카고만 지금 back-to-back을 치르는데 시카고가 back-to-back 승률이 50%입니다. 그리고 최근 두 경기는 back-to-back을 다 잡아냈어요. 또 이렇게 되면 또 시카고한테 또 마음이 설레이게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애틀란타는 네, 뭐 최근에 이렇게 보니까 또 이제 홈틀란타도 아니네요. 네, 3승 있습니다. 홈에서. 자, 그리고 시카고 원정은 유타한테 한번 이겼고 나머지는 다 졌습니다. 자, 맞대결은요. 애틀란타, 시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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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틀란타. 시카고가 맞대결은 3승 2패로 조금 더 앞섭니다. 자, 최근 애틀란타 홈, 시카고 원정 경기력 정리해보면은요. 애틀란타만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야투율이라든지 3점, 자유투율, EFF 조금 조금 조금씩 애틀란타가 더 좋고요. 맞대결은요. 맞대결은 네, 2점 차이로, 네, 득실 마진이 2점 차이로 시카고가 좋습니다. 그리고 시카고가 맞대결은 또 많이 폭격을 했네요. 142 대 127. 어디서 차이가 많이 난 걸까요? 어시스트 차이가 많이 났는데 이건 뭐 론조볼 있을 때 얘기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하긴 또 네, 드로잔의 미드레인지로 어시스트 하면 다 어시스트 기록되니까요. 네. 자, 그리고 최근 5경기 지금 애틀란타는 3연패 중이고요. 그리고 시카고는 3연패를 하다가 이게 무슨 일이죠? 이게 왜 오늘 경기가 안 들어가 있네요. 제가 이 부분 다시 한번 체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네, 요거를 네, 여기 하나가 누락이 돼서 네, 다시 갖고 왔습니다. 시카고는 최근에 이렇게 보니까 또 3연패 뒤 2연승을 또 이렇게 달리게 됐네요. 자, 뭐 앞선 데이터는 뭐 틀어진 게 없었었고, 요거 하나만 최근 데이터 하나 빠져갖고 정정을 좀 하게 됐고요. 애틀란타나 시카고나 최근 경기는 둘 다 뭐 승리하는 경기력 아니라고 줍니다. 근데 이제 애틀란타 3점 슛이 29%. 이게 홈에서 경기를 별로 안 치렀나요? 애틀란타가? 애틀란타가 네, 원정을 3경기를 치르고 지금 3연패로 좀 부진하다 보니까 3점이 좀 이렇게 좀 상당히 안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요 경기 애틀란타 대 시카고 TBS 값 오픈해 보면은요, 5.5 대 3.5, 2점 차이로 요거는 애틀란타 사이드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거는 제가 내일 라인업을 보면서, 시카고 라인업 보면서 아침에 요거를 프렌까지 갈지 말지 한 번 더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볼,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소액으로 소소하게 재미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리고요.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